할렐루야! 주님께서 허락하신 화요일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할렐루야 모든 지체 가운데 또한 함께 말씀을 나누는 모든 성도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고 선포합니다. 10월 6일 화요일 아침 예배 성삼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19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에스겔 19장 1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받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부르라. 네 어머니는 무엇이냐? 암사자라. 그가 사자들 가운데 엎드려 젊은 사자 중에서 그 새끼를 기르는데 그 새끼 하나를 키움에 젊은 사자가 되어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매 이방이 듣고 함정으로 그를 잡아 갈고리로 꿰어 끌고 애굽 땅으로 간지라. 암사자가 기다리다가 소망이 끊어진 줄을 알고 그 새끼 하나를 또 골라 젊은 사자로 키웠더니 젊은 사자가 되매 여러 사자 가운데 왕래하며 먹이 물어뜯기를 배워 사람을 삼키며 그의 궁궐들을 헐고 성읍들을 부수니 그 우는 소리로 말미암아 땅과 그 안에 가득한 것이 황폐한지라. 이방이 포위하고 있는 지방에서 그를 치러 와서 그의 의에 그물을 치고 함정에 잡아 우리에 넣고 갈고리를 꿰어 끌고 바벨론 왕에게 이르렀나니 그를 옥에 가두어 그 소리가 다시 이스라엘 산에 들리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내 피의 어머니는 물가에 심겨진 포도나무 같아서 물이 많음으로 열매가 많고 가지가 무성하며 그 가지들은 강하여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데 그 하나의 키가 굵은 가지 가운데에서 높았으며 많은 가지 가운데에서 뛰어나 보이다가 분노 중에 뽑혀서 땅에 던짐을 당하매 그 열매는 동풍에 마르고 그 강한 가지들은 꺾이고 말라 불에 탔더니 이제는 광야 메마르고 가뭄이 든 땅에 심어진 바 되고 불이 그 가지 중 하나에서부터 나와 그 열매를 태우니 권세 잡은 자의 규가 될 만한 강한 가지가 없도다 하라. 이것이 애가라. 후에도 애가가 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에스겔 19장은 두 사자와 한 포도나무의 가지의 비유를 사용한 에스겔의 애가를 통하여 유다 말기 세 명의 왕의 몰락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두 독수리와 포도나무 비유를 통하여 선민의 멸망과 포로됨 그리고 회복을 예언하는 17장 내용과 그 주제에 있어서나 비유의 사용에 있어서 유사점이 많습니다. 그러나 17장에서는 비유에 대한 해설이 주어진 것과는 다르게 본장에서는 비유에 대한 구체적인 해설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먼저 1절부터 4절까지는 유다의 제17대 왕 요아하스에 대한 애가입니다. 또한 5절부터 9절까지는 유다의 제19대 왕 여호야김에 대한 애가이며 또한 마지막 10절부터 14절까지는 유다의 마지막 제20대 왕인 시드기야에 대한 애가입니다. 유다의 역사는 제16대 왕 요시야 왕 이후로 죄악과 실패와 굴욕의 연속이었습니다. 그가 죽은 후 3개월 통치한 여호아하스, 11년을 통치한 여호야김, 3개월을 통치한 여호야긴, 11년을 통치한 시드기야 등 모두 4명의 왕들이 유다의 명백을 이어왔지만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들이었고 백성들에 대해서도 그렇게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더욱이 이 4명의 왕은 모두 다 이방 강대국들의 침략을 경험했고 여호아하스는 통치 3개월에 애굽으로 끌려가 거기에서 죽고 맙니다.
여호야김은 바벨론의 침공을 받아 수많은 포로들과 함께 바벨론으로 끌려갔습니다. 또한 시드기야 왕은 그의 통치 11년 때 바벨론의 침공으로 도성을 함락당하고 나라는 완전히 멸망하였으며 그 와중에 그는 눈앞에서 그의 아들들이 죽음을 당하는 광경을 목격하고 자신의 두 눈도 뽑혀 놋사슬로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고 말았습니다. 이처럼 유다 왕국 마지막 약 23년 동안의 역사는 비극으로 얼룩진 역사입니다. 이러한 비극적 역사를 배경으로 하는 본장은 첫 절인 1절과 마지막 절인 14절에 애가로 번역되어 있는 단어 키나라는 단어로 처음과 마무리를 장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 키나, 애가라고 번역되어 있는 이 단어는 사람이 죽어 장례식 때 죽는 자를 애도하면서 노래를 부르는 장송곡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에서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고관들을 위해 애가를 지어 부르라 라고 명하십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은 분열 왕국 시대에 북이스라엘을 지칭하는 표현으로 사용되지만 본문에서는 에스겔 당대의 유다 왕국을 지칭하는 표현으로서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존재하게 된 국가로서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신정 왕국이 이스라엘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표현이에요. 또한 여기서 고관들은 앞서 언급한 유다 말기에 통치했던 왕들을 뜻합니다. 실질적으로 왕을 지칭하는 일반적인 용어는 멜레크라는 히브리 단어를 사용하는데 여기서는 나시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개역 한글에서는 고관들이라고 번역하고 있는데 일부러 에스겔은 나시라는 이 단어를 사용함으로써 그들이 왕으로서 자질이 부족한 자들이었다는 사실을 암시적으로 표현하고 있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을 조금 더 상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절부터 4절에 나오는 젊은 사자 여호아하스 왕은 3개월간 유다를 다스리다가 폐위되고 애굽으로 끌려가 생을 마감하는데 그는 폭정을 행하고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을 배반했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애굽을 통해 그를 심판하셨습니다. 그럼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스라엘 왕들을 위한 애가를 부르게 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그 애가를 부르면서 백성들이 자신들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길 원하셨기 때문에 이 왕들을 지목하면서 애가를 지어 부르라고 하신 것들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진정한 왕은 오직 여호와 한 분뿐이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에게 왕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의 통치 안에 거하며 오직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이 이스라엘의 본질적인 삶이며 또한 오늘날 성도들의 삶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지만 여전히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통치 안에 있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지켜 행하는 삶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한 5절부터 9절에는 두 번째 사자에 대한 애가가 나오는데 그 내용은 첫 번째 애가와 비슷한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핵심적 내용은 선왕이 폭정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것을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런 교훈을 얻지 못하고 여전히 죄악된 길로 걷다가 멸망을 자초했다는 것이에요. 아마도 여호야김 왕은 자신은 선왕보다 선하다라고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그런 안일함에 제 눈이 멀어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결국 느부갓네살 왕에 의해 쇠사슬에 결박되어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고 계실까요? 기회 주실 때, 은혜 주실 때 우리는 이것을 교훈 삼아 악인들의 멸망을 교훈 삼아 다시 한번 주님께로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불순종을 고집하고 우리의 안일함에 계속 젖어드는 삶을 살게 되면 결국 심판과 멸망뿐이라는 것이에요. 지금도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에 서 있다면 혹은 죄된 길에서 여전히 안일한 마음으로 살고 계신다면 여러분 기억하셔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이 곧 올 수 있다는 것을. 하나님의 애가를 듣고 다시 한번 말씀의 길로 우리는 돌이켜야 한다는 것이에요. 마지막으로 10절부터 14절에서는 유다는 물가에 심은 포도나무처럼 열매를 많이 맺고 가지가 무성한 나무로 성장합니다. 그 가운데 굵은 가지가 나와서 통치자의 지팡이가 됩니다. 하지만 그 가지는 뽑혀서 땅에 던져지고 열매는 동풍에 마릅니다. 굵은 가지는 시드기야 왕을 상징하고요. 동풍은 바벨론의 침략을 상징합니다. 남유다는 바벨론의 침략으로 결국 멸망하게 됩니다. 포도나무에서 나온 불이 열매를 태운 것처럼 유다의 몰락은 그들의 죄악 때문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시드기야에게 바벨론의 지배에서 복종하라고 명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는 듣지 않았어요. 그의 불순종으로 유다는 꺾이고 불타게 되었습니다. 이렇듯 나를 메마르게 하고 나를 태우는 불은 외부에서 오기보다는 내 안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해요. 내 안에 잘못된 생각, 가치관, 욕망, 불순종이 결국 나를 태우는 근원이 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우리의 시선과 우리의 세계관과 우리의 가치관이 정말 하나님 말씀 안에 서 있는가, 지금 성령이 교회를 향해서 성도를 향해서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를 분명하게 깨닫고 온전하게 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삶으로 적용해야 할 말씀이 무엇이 있을까요? 저는 오늘 본문에서 언급되었던 젊은 사자의 비유를 상징하는 여호아하스와 여호야긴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여호아하스는 3개월, 여호야긴은 3개월하고도 10일에 불과한 극히 짧은 기간 동안 왕으로 유다를 다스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열왕기서와 역대기서의 기록을 보면 그들은 비운의 인물로 또한 동정받아야 할 인물로 묘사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악하였으며 하나님 앞에서도 불경했고 또한 백성에게도 불공정하게 또한 불의를 행했다라고 평가하고 있어요. 그들의 아버지요 조부인 요시야를 본받지 않고 그 짧은 시간 동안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하고 백성들을 압제하며 불의를 행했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생각해 볼 것은 그들이 만약 자신들의 통치 기간이 그처럼 짧을 수도 있음을 염두에 두었다면 과연 그렇게 악을 행했을까요? 자신들의 통치 기간이 불과 3개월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닫고 알고 있었다면 과연 그렇게 했을까요? 하지만 그들은 마치 사자가 물어뜯고 사냥하는 것을 배워 그 일을 실행하는 것처럼 포악과 압제, 불경을 일삼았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운명은 그렇게 짧을 것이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하고 행했을 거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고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기회가 우리는 가름할 수 없다는 것이에요. 즉, 우리의 삶은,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있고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시간을 우리가 어떠한 가치로 생각하며 어떠한 것을 바라보며 어떠한 것을 추구하며 살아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늘 깨닫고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에요.
사자가 그 본능대로 먹이를 움키고 물어뜯는 것처럼 자기 본성대로, 자기 본능대로 자기가 원하는 삶만 추구하며 사는 삶은 결국 허망한 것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 두 왕은 그들의 삶의 역사를 가장 수치스럽고 저수스러운 모습만 남긴 채 세상을 떠나버렸습니다. 에베소서 5장 16절에서 17절은 말합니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주위를 한번 둘러보기 원합니다. 어느 때보다 우리는 지금 세월을 아낄 때입니다. 어느 때보다도 더 이 세상은 악해질 것이고 점점점 어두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지를 헤아리며 실행하며 적용하며 살아야 합니다. 우선 우리 안에 이런 인사이트가 있었으면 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순간 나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지금 이 순간이 가치 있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해 주시는 시간이라면 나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할까를 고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 시작하면서 함께 기도하며 결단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주님, 매 순간마다 내가 주의 뜻을 행하며 주의 뜻을 분별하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오늘도 나를 충만케 채워주셔서 내 눈과 귀와 마음을 지키시고 오늘도 주의 뜻 가운데 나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기도하시며 결단하시며 오늘 하루 시작하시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부탁드리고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이 우리의 구원이시고 생명이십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시간 귀하고 귀합니다. 가치 있게 쓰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 살겠습니다. 물론 우리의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필요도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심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나아가겠습니다. 믿음으로 결단하고 매 순간마다 주님께 집중하며 주님 바라보는 모든 성도들의 삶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와 충만함으로 채워주시고 이 마지막 때에 정말 거룩한 신부의 영성을 가지며 파수꾼의 영성으로 기도하며 하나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훈련시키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이들 지키시고 모든 질병에서 보호하여 주시고 강건케 하시며 하나님께 주신 지혜로 능히 모든 것을 감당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내주교통 충만 역사하심이 오늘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 이 시간을 붙들며 주님 바라보며 주님 의지하며 주의 뜻 가운데 거하길 사모하는 모든 주의 성도들의 삶 가운데 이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